그거 알아요? 2K 동영상 댓글에 이 새끼 얼굴이랑 <laughs> 똑같이 하네 프사 있어. 네, 이 새끼인 거. 좋아요 존나 눌러져 있더라고요. 아시아 애들 눌렀나? 아시아에서 얼굴 제일 많이 팔리는 새끼 같은데 얘가.
아, 이제 빨리 결정하자. 대한민국 빨리 미국도 버리자니까. 내가 말해?
방송에. 아 근데 민국님은 얘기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말해?
방송 꺼.
아니,
방송 왜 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규진님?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규진님?
안녕하세요.
놀다 왔어요, 오늘.
어,
안녕하세요.
개삭방?
주인님 요즘 약간 이쪽 파티에 끼시는 건가요?
너 원래 팀인데?
에? 뭐라고요?
응? 뭐?
뭐라고요?
아, 근데 축구 그거 뭐냐, 체육관 들어가는 거랑 그런 건 똑같던데.
나 똑같아.
아니, 보고 놀랐다.
나 봤어.
너무 똑같아갖고, 아이씨, 이게 19정상이야. 8정상이야.
잘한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 진짜. 18.
아, 18 마지막 좋아.
내일 자다 올 거예요.
내일 전화 와야죠. 네,
네, 틀려요. 글쎄요.
내일은 자야지. 자야, 이제 새벽에 깨어나서 빨리 빨리 빨리. 당황해.
내일
당황해.
저희 박님이랑 저랑은 출근 중이라 자다가 와야 돼.
실물에 이런 친구가 있나? 어쨌든 월요일은 난 끝났어.
네.
네, 내일 수고하시. 휴가를 쓰셔야겠네요. 뭐라 해야 프로하고.
프로암
아, 프롬이랑 하자 그랬어.
이거 완벽한 타이밍인데, 이게 스틸약을 내가 못 사갖고 돈 없어갖고. 스틸약 샀으면 됐다.
블락 될 것 같은데. 아우.
방금 스틸로
거의.
나이스.
플레이, 탐프.
방송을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어요.
껐어? 포철님 한번 붙어봐야겠네.
어, 다음 시즌 붙으면 되죠. 세이메님이 이길 거예요.
아니, 수비가 개구대기라서 지금. 아니,
아, 하시면 잘하시니까.
아이고. 아, 진짜 안
그럴 것 같아요.
아, 19 안 나오냐.
아, 진짜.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너무 오래 기다려. 아, 완벽한 칼 타이밍.
과연? 아, 고급 기술 안 씁니까?
까슛이었어, 까슛.
고급 기술. <laughs>
블락 타이밍 좀 안 되는데? 잘하는 것 같아. 어, 나 왜 이렇게 밀렸어? 밀리고 밀려.
와, 아,
컨택 들어갔다.
아, 이제 릴라드 이렇게 못 뛸 거 아니야?
이제 스트레치도 저짓도 이제 많이 줄어들고.
들어가는 건 다 들어갈 것 같은데. 근데
아, 이게 칼질이 이게. 이게 약간 릴라드 같은데? 뭔가 더 릴라드.
들어갔다.
추천인데?
뭐?
예. 수창, 슬레 수창.
어,
하비.
슛은 흔들려도 스틸은 흔들리지 않는다.
나이스.
와, 패스길 하나 보는 거는 기가 막히다.
멀리 안 갑니다.
어,
그 사람 센터 해야지.
센터 앞에.
방폭?
음,
와, 갔어.
고민 중이에요. 일단 제 첫 캐릭터는 제가 봤을 때,
포스트.
샤포슈팅, 아, 수창조 포스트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 하시게?
뭐, 그것을,
진짜요?
음, 하나만 판단하는 말은,
나이스.
하나만 판단하는 거는 믿기지 않습니다. 이 2K19라는 게임은 하나만 팔 수가 없어요.
네, 거의 쌤만 했죠.
음,
죽어야지.
음, 와,
난 내년에도 치쿠님이 원탑일 것 같아.
진짜 대단하네.
센터.
와, 스틸이야.
몰라요.
에이.
나왔다.
그냥 빵 끊어냈는데?
얘는.